러너스의 소설을 위한 작은 이야기 서른네 번째로 오늘은 전환시대의 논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급격하게 빨리 변하고 있어가지고 요즘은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인 팔십 년대생들이 초중등 학부모가 되어 애들을 완전히 초디지털화 되게끔 교육시키고 또 그 뒤를 이은 엠지 세대가 세상의 변화를 주도 중이기 때문에 완전히 디지털화된 시대에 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특히 엠지 세대들은 완전히 디지털에 충분히 적응돼가 개인별로 따로 생활하는 데 익숙하고 또 필요하면 함께 모여서 플래시몹 같이 따로 또 같이 직장 생활도 자유롭게 하고 싶어 하는 걸 선호하는데, 이런 분위기에 걸맞게 주 사 일제 근무가 서서히 대중화되는 등 직장 생활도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젊은 세대의 수요를 맞춰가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자꾸 문화가 진일보되고 있는 중이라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특히 휴넷 같은 경우 젊은 감성에 좀 빨리 발맞춰 가지고 주 사 일제를 이러닝 업체 최초로 선도적으로 하고 있어가 웬만한 건 주 사 일 근무하면서 다 해결하고 금토일은 열심히 놀고 또 월요일날 와가 또 화이팅하는 그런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어가 참 이 변화하는 시대에 행복 경영을 잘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 시대를 앞서간다는 느낌. 특히 이러닝 기업 중에도 그런 회사가 있어가지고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제사 차 산업혁명이 도래해가 완전히 지금 전자상거래 활성화되고 코로나 이후에는 비대면 사회이다 보니까 쇼핑, 뭐 음식 주문 이런 것도 전부 배달로 다 이루어지는 바람에 그 유명한 이마트가 완전히 지금 오프라인 매장이 철수되고 있는 시대. 저희 가양동 사무실 옆에 이마트가 있었는데 지금 이미지에 나오는 것처럼 건물이 해체되고 이마트가 떠나고 난 다음에 주차장으로 <laughs> 변해 있어가 이 시대의 변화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이 컴퓨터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도입된 이후에 최근에 스마트폰이 활성화되더니만 모든 게 뭐 모바일로 주문하고 모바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또 모바일로 공부하고 이런 시대가 성큼 다가온 이후 최근엔 또 인공지능까지 지, 지피티, 챗지피티 사 점 공이 확연히 세상을 달라지게 만든 이런 시대를 살고 있어가 정말로 이 급변하는 변화의 시대, 특히 전환 시대를 어떻게 잘 우리가 살아나가야 할 것인가. 아노미 현상이라고 하죠. 이 구시대의 유물이 점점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가 들어서는 이 시기, 이 전환 시기, 전환 시대의 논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전환 시대의 논리로 완전히 달라진 상황에 적응하는 공감의 지능, 공감의 어떤 확산, 이게 전환시대의 논리가 아닌가. 공감 능력, 교감 소통 능력, 이런 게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불경기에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 또 러시아, 중국, 권위주의 사회가 새로운 신냉전 시대를 이래 열어나가고 있어가 미국도 트럼프가 다시 또 재집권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완전히 강대강 대결 구도, 그야말로 신냉전 분위기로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 이런 완전히 달라진 상황에 어떻게 우리가 적응해 나갈 것인가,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시대에는 새가 좌우의 날개로 날듯이 유연하게 대응하는 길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전환시대의 논리 책을 쓴 이영희 선생님께서 늘 강조한 좌우의 날개로 새가 나는 것처럼 이념 대결을 벗어나가지고 실용적이고 또 현실에 민감하게 대응해가 살 수 있는 능력, 그야말로 유연한 능력이 가장 핵심적인 것 같은데, 그러려면 공감 능력이 엄청 중요할 것 같아요. 상대방과 빨리빨리 민감, 민첩하게 교감하고 또 필요한 걸 즉각 즉각 대처해내는 문제 해결 능력도 키우고, 그렇게 해가 좀 더 개인별 맞춤 시대에 대응하는 능력, 저희 이러닝 쪽에서는 저마다의 공부 비법으로 행복한 변화, 일명 저공비행이라고 공군교육사령부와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이 교육훈련의 방법에도 개인별 맞춤 학습에 만전을 기해가 시대가 변한 만큼 개인화된 사회, 티비도 요즘에 스마트폰으로 다 보고 오티티가 거의 대세로 엠지세대에는 미디어 소통이 오티티로 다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드라마, 영화도 개인별 취향에 맞춰가 자기 혼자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로 확연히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따로 또 같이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교감 소통 능력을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한 전환시대의 논리가 아닌가 같습니다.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개인별 맞춤 학습으로 블룸의 완전학습에 도전하는 그런 노력들이 이러닝 쪽에 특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피크코리아 캠페인을 벌여가지고 정점을 찍었든 안 찍었든 위기관리 능력을 중요시하는 이 시대에 대한민국이 새롭게 성장 모멘텀을 찾아가는 피크코리아 캠페인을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아시아경제신문과 함께 계속 지금 붐업을 시켜가 대한민국의 위기관리 능력을 키우는 그런 노력들을 해보자고 이사회에서 계속 으쌰으쌰 하고 있는데요. 이러닝 쪽에서는 K-이러닝, 우리가 K-팝 문화, K-드라마, K-컬처 이런 분위기에 걸맞춰 K-이러닝으로 새로운 리더십을 확보해 나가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전환기에 터닝포인트 리더십을 발휘해서 생존해 나갈 수 있도록 전환시대의 논리가 이러닝에서도 똑같이 중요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감소통, 이런 감성에 기반한 공감 능력, 이런 거를 교육학습에도 계속 좀 푸시를 해가 개인별 맞춤 학습으로 학습자들이 따로 또 같이 개인별로 자기 스스로 꼭꼭 자기 필요한 방향을 찾아가 인생의 목표를 자기 힘으로 찾아나가고 또 필요한 과제들을 스스로 문제 해결해 나가는 그런 노력들을 벌여나가자는 차원에서 K-러닝에서 특히 이 디지털 대전환기를 맞아가 터닝포인트 리더십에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러닝 법제정 이십 주년을 맞아가지고 피크코리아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 그 중에 인생 이러닝 공모전 뿐만 아니라 K-러닝 대상 시상 이런 거를 제사십 회 하반기 이러닝 매치포인트 때 오프라인 세미나와 동시에 개회식 때 이런 시상식을 십일월에 할 예정인 바, 인생 이러닝 공모전은 특히 이러닝의 달 시월을 맞아가지고 공공기관을 비롯해가 기업, 또 각종 공공기관 단체, 산하단체, 대학, 특히 사이버대학 쪽에 이런 인생 이러닝 공모전을 계속해서 좀 해가 이러닝으로 인생이 달라졌어요. 내 인생에 새로운 반전이 일어났어요. 이런 사례 공모를 해서 이러닝이 그냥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 이러닝으로 인생이 달라졌어요 하는 그런 사례를 모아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이러닝이 그냥 오프라인 보조제에서 이제는 인생을 좌우하는 이러닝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피크코리아 인생 이러닝 공모전을 할 예정인 바, 인생이 바뀐 이러닝들을 자꾸 모아서 새롭게 이러닝의 위상을 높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닝이 재개념화되고 재매개화되고 재구조화될 수 있도록 개인별 맞춤 학습으로 스마트폰으로 인공지능으로 재매개화되고 있는 이 미디어 환경에 발맞춰 가지고 이러닝도 새롭게 개인별로 학습되는 그런 짜릿한 경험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또 개념 또한 새롭게 인생의 반전을 일으키는 이러닝으로 재개념화되게끔 온라인 교육이 오프라인 교육 대체제로 또 인생을 바꾸는 이러닝으로 재매개화되고 재개념화되고 재구조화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이런 캠페인을 벌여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울트라 러닝이라는 개념으로 궁극의 학습을 지향하는 ultimate, 평생에 걸쳐 배우고 달리는 lifelong learning and running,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주도하는 transformation, 회복 탄력성을 살리는 resilience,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의 영어 단어 첫 글자를 따서 유엘티알에이, 그래서 울트라 러닝으로 에이아이로 인한 대변혁의 시대에 전환시대의 논리에 충실할 수 있도록 교감 소통 능력을 키워서 공감을 확산해가 개인별 맞춤 학습을 열어나가고, 또 엠지 세대들이 자기 취향에 따라 자기 목표, 자기 인생 설계를 스스로 해나갈 수 있도록 전환시대의 논리에 충실하게 터닝포인트 리더십을 발휘해 가도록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힘을 쏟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